자, 그래서요, 좀 정리를 하면은요, 이 액면 발행과 시가 발행이 있는데 액면가를 기준으로 발행 가격을 정합니다. 이 액면 발행 같은 경우에는요, 시가 발행 같은 경우에는요, 일반 배정의 경우에는 청약일 전 5거래일을 기산일로 발행가를 산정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주주 배정 방식은요, 신주 배정일 기준으로 3거래일을 기산일로 해서 발행가를 산정을 합니다. 그리고 제3자 배정 방식은요, 유상증자를 위한 이사의 결의일 전일을 기산일로 발행가 산정을 하게 됩니다. 가격은 이런 식으로 매겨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증자라는 게 긍정적인 거예요? 부정적인 거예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솔직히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공부를 하면서 에이, 이 증자를 하는 게 경우에 따라서는 좋은 일도 있는 거고 나쁜 일도 있는 거지 무조건이 어딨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제 주변 사람은 야, 증자 떴어. 아이, 무조건 무조건 이건 무조건 버려야 돼. 보지도 않고 <laughs> 왜 그 기업이 왜 그런지 보지도 않고 무조건 나쁜 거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다, 무조건 좋은 거다. 그러니까 좀 약간 편향돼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더니 이 증자를 통해서 이렇게 주가가 더 올라가고 분위기가 좋았던 경우들이 대다수 없었다라는, 그래도 주식을 하시는 많은 분들의 경험을 들어보면은 솔직히 증자를 해서 내가 좋은 꼴을 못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였어요. 그 말인 즉슨 뭐냐면은 경영권이라던가 회사가 어려웠을 때 증자를 한 경우들이 많이 있었겠구나라고 추측을 할 수는 있는 거죠. 아니면 뭐 경영권 문제라던가 아니면 승계 부분이라던가 이런 부분 때문에 안 좋은 이미지가 심어져서 더 주가가 하락하는 부분도 있을 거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일단 한번 같이 개념을 보자고요. 긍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건 그냥 여러분들 다 이해하시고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올 3월을 기점으로 해서 주식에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증자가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이번에 최신 스마트폰 100억 개를 제가 주문하겠습니다. 발주자가 알뜰전자에게 최신 스마트폰 100억 개를 주문을 했어요. 최신 스마트폰 수주받았다. 공장 증설해! 그런데 이 알뜰전자를 이렇게 딱 파헤쳐 보니까 시가총액이 막 1000조야. 그리고 세계 1위 기업이야. 이야, 그리고 투자 규모가 아주 그냥 여기저기에서 투자를 막 받아. 왜냐? 장사를 너무 잘하니까. 이미 지금 다른 제품들에게 투자가 들어가고 지금 뭐 돈 받고 이렇기 때문에 당장 공장을 증설하기 위한 큰 돈이 필요해요. 그런 경우가 실제 있을 수 있죠. 자, 그런데 알뜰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아쉬운 게 없기 때문에 뭐 은행 가가지고 아, 저희 이렇게 빌려주세요. 아니면 채권 발행해가지고 요거 사시면 제가 확정이자 드릴게요 라고 하는 방식도 분명 있겠지만, 그것보다 제가 아까 더 좋은 건 뭐라고 했어요? 증자를 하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이 증자를 하게 됩니다. 보통은 이런 경우에는 유상증자가 됩니다. 왜냐하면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무증보다는 유상증자가 될 거예요.
유상증자를 발행함으로 인해서 공장을 증설하기 위한 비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비용이 생기면은 그 비용 가지고 공장 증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매출이 막 뛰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는 그만큼 뛰어 오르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긍정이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실질적으로 그럼 이거 어떻게 봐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전자공시에 다 있습니다. 증자를 하는 목적에 대해서 뭐 우린 투자 설비다, 아니면 뭐 임금을 주기 위해서다, 아니면 뭐 체납금을 내기 위해서다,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그런 목적들이 다 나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저는 전자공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주린이가. <laughs> 네. 자, 그렇게 해서 공장 증설 후 매출이 3배가 상승하면은 주가도 그만큼 상승을 하기 때문에 긍정적인 호재 부분이 되는 거죠. 아, 그럼 악재 부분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거예요. 네. 아이고 사장님, A사에서 밀린 대납금 내라고 독촉이 왔습니다. 그리고 제 3개월치 월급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라고 독촉이 오겠죠. 아이고 우리 토 사장님 어떡해. 아유 이제 돈이 바닥이 났네. 근데 이 토토제약을 보니까 시가총액이 1만 원밖에 안 돼. 정말 이건 진짜 극단적인 예예요. 그리고 매분기 아주 그냥 손실 나고 있어. 아작 나고 있어. 그냥 갚을 돈은 이만큼 남아있어. 그리고 상폐 위기야. 적자가 계속 나가지고 상폐. 그러니까 4년 연속 적자가 나면은 상폐 위기라고 제가 배웠습니다. <laughs> 그래서 상폐 위기야. 아이 안 되겠다. 우리 증자 발행해. 증자를 딱 유상증자가 되겠죠. 무증은 절대 아닐 거예요. <laughs> 지금 당장 돈이 급한데 무증을 왜 해? <laughs> 그래서 증자를 발행합니다. 그런데 증자 발행하면서 토토제약에서 이번에 코로나 치료제랑 연관된 뭔가를 하고 있대. 막 이렇게 소문이 막 나기도 하죠. 실제 그런 경우들이 있으니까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막 우와 이거 증자 완전 좋은 거 아니야? 막 사는 거예요. 막. 그래서 이제 사장은 어때요? <laughs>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아주 그냥 나를 위해서 이렇게 돈을 갖다 바치니까 너무 좋다 아주 그냥. 그래서 한숨 돌리는 거죠. 이 토토제약 사장님은. 그래서 직원들 월급도 그 돈으로 주고 대납금도 내고. 근데 이렇게 부족한 부분을 해소를 하면은 이 회사 발전이 있을까요? 물론 인력으로 인한 뭐 개발 비용이라던가 이런 거는 어떻게 증가가 될 수는 있겠지만, 기존에 접어야 될 것 같았던 프로젝트를 다시 연기를 하면서 뭔가 이제 뭐 발판을 만들 수는 있겠지만, 지금까지 장사 이렇게 못했는데 돈이 한번 다시 들어왔다고? 글쎄요, 이 회사가 다시 이렇게 발판을 딛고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되지는 않아요. 물론 그런 경우도 더러 있겠지만요. 그래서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부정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까 위에서 설명을 드리면서 아, 이렇게 사례들이 있으니까 같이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대한항공에서 이번 2020년 6월 3일 날 유상증자 신주 발행일가 안내 공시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대한항공을 예를 든 이유는 많은 유튜버들과 많은 경제TV에서 대한항공의 유상증자에 대해서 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경제TV에 저보다 더 훌륭하신 전문가님들, 그분들은 이 전자공시라던가 이런 이것저것 시장을 보고 이렇게 분석을 하시잖아요. 그거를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랑 같이는 아, 이거 어떻게 보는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만 보자고요. 자, 6월 3일 기준으로 발표가 나왔고요. 자, 주당 발행일가는 14,600원으로 이렇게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1차 발행일가 같은 경우에는 기준 주가에서 할인율이 20% 된대요. 그리고 2차 같은 경우에도 할인율이 20% 되고요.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아, 근데 이것만 봐도 뭔지 모르겠어. 아니, 얘네들이 왜 유증을 때리려고 하는 건지, 아니, 목적이 뭐야? 관련 공시를 뜯어보면 됩니다. 이 관련 공시가 여기 있는 거 똑같은 거예요. 그냥 URL만 연결돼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투자 설명서를 한번 보면은요. 그러니까 돈을 내라는 거는 이 자체가 유상증자라는 소리죠. 7월 17일까지 돈 내야 된다는 거고요. 모집가액은 12,600원입니다. 지금 현재 15,000원 정도 하니까 여기서 뭐 할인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이렇게 요약 정보를 보면은요, 딱 봐도 뭔가 안 좋은 얘기들이 막 써 있어요. 그러니까 이 판단은 여러분들이 글을 보시고 판단을 하시고 저보다 더 훌륭하신 전문가님들의 그런 의견들을 참고하셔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코로나 때문에 지금 위험하다, 힘들다라는 얘기들이 나와 있습니다. 1조 모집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자금 조달의 목적 이런 것도 있습니다. 모집 총액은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순수입금은 그래서 대한항공에 얼마가 들어가느냐 이런 것도 볼 수가 있고요. 발행 제 비용의 내역을 보면은 뭐 무슨 부담금, 뭐 수수료, 인수수수료, 상장 수수료 해가지고 이런 것도 다 확인이 가능해요. 제일 중요한 목적이죠. 당사는 금번 유상증자를 통해 공모한 자금을 2020년 8월에서 12월에 만기가 도래하는 채무, 빌린 돈이겠죠. 예, 항공기 도입 관련 금융 리스 및 담보부 차입 등이 포함된 차입금입니다. 그것에 대한 상환 자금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해당 기간 이외에 상환 의무가 발생하는 자금에 대해서는 기존에 보유한 현금과 향후 영업이 정상화될 경우 수취할 것으로 예상되는 현금 흐름을 활용하여 대응할 예정입니다. 목적 다 나와 있잖아요. 꼭꼭 숨기는 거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자금의 세부 사용 내역은 금융 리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돈 갚아야 되고, 이런 차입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다가 돈을 갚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아, 이렇구나. 그러면은 투자자를 보호를 위해서 뭘 해? 없네요. 이 유상증자 결정 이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은요, 요건 이제 간략하게 세부적으로 요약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이 유상증자 결정이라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자금 조달 목적을 위해서 채무 상환금 1조를 이렇게 낼 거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구주주는 뭐 이렇게 우리가 모집할 거고, 아모레 G 같은 경우가 뭐 그렇게 뭐 돈을 막 못 벌고 막 이런 상황은 아니었는데, 이 자금 조달의 목적 같은 경우에는요, 타 법인 증권 취득 자금이라고 해가지고 1,600억 정도를 공모를 한다고 해요. 이 내면에 뭐가 있을까? 이렇게 기사를 보면은요, 아모레 G 유상증자의 약세 해서 목적은 3개 승계 작업 해가지고 여기에 안 나와 있는 것들을 뭐 전문가라던가 증권사 애널리스트라던가 이런 분들이 다 분석을 하는 거죠. 아, 이럴 것이다 라고 추적을 하는 거죠. 돈이 막 급해서 유상증자를 하는 게 아니야. 그럼 제가 유상증자의 목적이 뭐라고 했죠? 증자의 목적이 경영권. 만약에 이 말이 맞다면, 이 말이 100% 맞다고 하면은 우리 회사가 지금 100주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지금 개인들은 막 지금 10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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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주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10주를 가지고 있는 내 아들, 내 딸에게 경영권을 주기 위해서 증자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증자는 내 딸이 지금 주주라고 하면은 구주주가 되는 거죠. 아니면은 제3자가 되는 거죠. 100주를 만들어 놓고 50주는 내가 갖고 50주는 우리 아들이나 딸한테 줘. 그럼 10주를 가지고 있는 친구는 몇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10주를 가지고 있는 친구는 60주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총 200개의 주에서 60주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럼 주주들은 좋아할까요? 별로 안 좋아하겠죠. 왜냐면은 내 지분이 떨어지니까 그만큼. 이런 좀 노이즈가 발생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제 결론, 증자 나왔다고 무조건 호재다 악재다 따지지 말고요. 공시부터 먼저 보자. 공시를 보고도 모르겠어. 이런 경우는 모를 수도 있어요. 일반 개인들은 뭐야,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은 뭐야, 기타 자금은 뭐고, 일반 공모하는데 나도 살 수 있나? 그냥 이렇게 기웃기웃거리다가 아 그래 뭐 그냥 증자한다니까 사야지, 싸니까 사야지, 이렇게 해서 들어가시는 분들 꽤 많이 있거든요. 모르겠다 그러면은 일단 한번 찾아보세요. 분명히 이렇게 큰 기업들이 증자를 하게 된다는 것 자체가 이 주식시장에서는 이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리뷰해 주시는 전문가라던가 애널리스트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분들의 자료를 확인하시고, 아, 이런 내용이 있구나. 그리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한 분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봐야죠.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고, 아, 이런 시각도 확인을 해야 되는구나 라고 보면서, 그럼 이제 지금의 시장의 흐름과 이 주식과 상황을 포함을 해서 내가 결단을 내리는 거죠. 나는 진짜 주식에 대해서 1도 모르고 증자를 받는데도 모르고 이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하는 소리가 다 그렇다. 그럼 안 사는 것도 방법이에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건 주린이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보니까 굵직한 투자자들이 이렇게 사는 거를 볼 수 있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그런 걸 찾아가지고 아, 누가 이거 샀구나. 아, 저 사람의 투자 관점은 이런데 나의 투자 관점도 저 사람과 비슷하니까 그럼 내가 저 사람 따라가야겠다 해서 따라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종목을 보면은 사모펀드라던가 아니면 뭐 기관이라던가 외국인이라던가 들어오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외국인 기관들이 들어오는 걸 보고 아, 외국인과 기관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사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구나 해서 굳이 사야겠다고 하면은 따라 들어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뉴스라던가 아니면 애널리스트가 작성한 보고서라던가 이런 거를 참고하셔서 꼭 승리하시는 개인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할 거고요. 아, 또 나는 이게 궁금해요, 이것 좀 알려주세요 라고 하시는 그런 내용들이 있으면은 하단에 댓글에다가 작성을 해주시면 꼭 참고해서 제가 컨텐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늘 늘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들었다 하시는 분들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좀 더 알찬 내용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